가자! 오! 개쎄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알피지 신수정맵 스모커를 해보겠습니다. 원피스에 나오죠. 우리 스모레기, 아예 스모커, 어, 가봅시다. Let's get it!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Q스킬은 화이트 블로우. 자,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주는 건데, 데미지는 삼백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일 점 오입니다. 화이트 블로우! 자, W 스킬은 화이트 스트라이크인데, 자, 어떻게 쓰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데미지는 영 점 일 초당 삼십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영 점 일입니다. 지속시간 이 초고요. 이거는 약간 애들을 끌어 모으죠. W 스킬 같은 경우는 애들을 끌어 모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주는 건데 좋죠? 아직 초반이라 약하지만 점점 세질 것 같네요. 화이트 브로! 얘들아, 뭐 해봐? 뭐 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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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꿀맛. <clears throat> 화이트 브로. 자, 십 레벨을 빨리 찍어야 되는데, 자, 아, 자. 화이트 샷 천오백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삼. 자, 이런 식으로 연기를 내뿜어가지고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죠. 아, 왜 이렇게 세? 뿔산해지고 레벨업 좀 합시다. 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스킬은 원소한데, 자, 이걸 쓰면은 체력 곱, 천 곱하기 스킬 레벨 증가, 그리고 자, 이렇게 고속이동 할 때마다 민 곱하기 영 점 오 데미지를 주고요. 평타시 민 곱하기 영 점 오 데미지가 있고, 지속시간은 삼십 초, 사십 초, 오십 초. 공속 증가. <clears throat> 개꿀 스킬입니다. 스모커 같은 경우는 골렘 짝이 좀 느리기 때문에 아마 드래곤 차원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데미지가 무려 일만이죠. 민 곱하기 오, 화이트 스파크입니다. T스킬 모아가지고 화이트 스파크! 이 거, 거리가 길기 때문에 오! 오만원. 이걸? 자, 전용템은 <clears throat> 해루석 짓대입니다. 평타시 칠십 퍼센트 확률로 스턴 일 초 있고 민첩 이백 증가, 알스킬로 평타 추가됨, 이동 데미지가 민 곱하기 영 점 오에서 민 곱하기 영 점 일로 변경. 가봅시다. 아, 왜 이렇게 세냐 너 근데? <clears throat> 변신하고 잡아야 되나? 근데 변, 변신하고 잡다가 죽으면 어떡하지? 간다. 어, 제발! 한 마리만! 오케이. 잡아지네요. <clears throat> 초반에 좀 약하지만 후반 갈수록 세질 거예요. 호바! 야, 너무 다리네? 왜 안 사죠? 뭐 너무 다리니까 좋네요. 일단 최대한 사냥을 해야 돼요. 초반에 변신기 뽕을 뽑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킬로 잡아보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불선해지고 이제부터 스킬 작을 들어갈 건데 얼마나 셀지. 화이트 샷! 네, 계약하네요. 잠시만요. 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약한데요? 잠시만요. 자, T스킬 한번 써볼게요. 화이트 스파크. 이건 좀 세겠지? 민 곱하기 오니까. 민 곱하기 오! 화이트 스파크! 오, 미친. 이거는 확실히 세다. 자, 이거, 어, 뭐야! 잠시만, 이거 충격적인 거 알아냈다. 존나 세요. 자, 이거 이동할 때 고속이동, 그 민 곱하기 일, 영, 일, 일 준다 했잖아요. 민 곱하기 일 데미지. 자, 미쳤어요, 이거. 자, 이렇게만 해도 그냥 돈이 벌리네요. 폭주기관차인가요? 잠시만요. 미쳤다, 잠시만.
돈 오질나게 버는데 이거? 스킬, 스킬 쓸 필요가 없는데? 와, 잠시만. 와, 미친. 앵벌이 보소? 최대한 뽕을 뽑아. 와! 순간적으로 데미지가 십만이 됐어요. 이만이 세다고? 자, 십만 데미지. 이거 다음 턴에 바로 부호 갈 수 있겠는데? 와, 개세다. 오빵. 아, 있잖아. 너 까불다 죽는다. 일단은 잡몹을 좀 처리하고 잡아볼게요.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원소와 쇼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샤라라라락 샤라라랑 샤라랑. 와, 아이젠이 잡지를 못해요. 자, 한번 가볼까요 이제? 찐이 누구지 근데? 자, 찐 찾고 갑시다. 오케이, 찐이죠? 갑니다. 일단 한번, 아! 아! 죽으면 안돼! 죽을 뻔했다. 어. 이 새끼 갑자기 사람 놀래키네? 가자! 오! 개쎄요! 자, 그렇다면 움직이는 데미지 부작은? 화이트 스파크! 빠! 오, 너무 세다. 자, 우리 스모커를 한번 해봤는데 진짜 좋네요. 자, 스모커. 이제는 스모레기가 아니다. 우리 스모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